논리학 공부는 따로 하지 않고 시험장에서 논리 문제가 쉽게 해결되지 않으면 버린다는 전략을 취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공부 전략 논리학 버리기는 사실 제 책 논리 퀴즈 매뉴얼 판매량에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피셋 수험생은 리트 수험생과 달리 이 고득점이 목표가 아니죠? 이 합격 컷만 넘기면 되잖아요. 그래서 논리학을 버리는 전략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과감하게 소개해 봅니다. 참고로 지금부터 소개할 내용은 제가 며칠 전에 사람을 찾습니다 영상을 통해 연락된 분과의 대화 일부예요. 올해 국립외교원 합격하신 분인데 개인 신상에 대한 내용만 제거하고 거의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알고 보니까 1년 전쯤 제게 오르비 쪽지로 상담을 하신 적이 있던데 그것부터 한번 봅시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외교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땡땡살 수험생입니다. 고시판에 괜찮은 언어 강사가 정말 없는데 어쩌다 유튜브에서 선생님의 2021년 피셋 언어논리 1에서 9반 해설을 보고는 그 길로 선생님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상은 이걸 가리켜요. 당시에 언어논리 독해 문제가 너무 어렵다라는 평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피셋이나 수능에서 수도 없이 나온 아주 뻔한 패턴으로 출제되었는데 이게 어렵다면 공부를 안 하거나 혹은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공부하는 거겠죠. 근데 이 후자에 속한다면 얼마나 억울해요. 그래서 제가 독해 태도를 교정하는 영상을 짧게 9분짜리로 올려봤어요. 가벼운 마음으로 올린 건데 조회수가 16,000이 넘을 만큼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혹시 안 본 분들이 있다면 여기 영상 참고하시고요. 지금 저는 전기추 1을 반 넘게 들었고 시험 전까지 머리야 터져라 전기추 2 시간이 되는 선에서 극한지문 법학까지 완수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전기추 1 머리야 터져라 전기추 2 이 강의에 대한 설명은 커리큘럼 소개 영상에서 자세히 다뤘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여기서 짧게만 이야기하자면 전기추 1은 독해의 기초를 완성하는 강좌예요. 어떤 시험을 준비하든 도움이 되기 때문에 피셋 수험생일지라도 독해력이 약하다면 보라고 추천을 해왔어요. 대신에 전기추 2는 추천을 안 했어요. 왜냐? 이게 독해 실전 연습인데 수능 실전 연습이에요. 연도별로 거의 10개는 수능 기출문제를 쫙 풀어보는 건데 알다시피 피셋 언어논리랑 수능 국어랑 이 지문 구성, 형식, 내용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게 뭐 방해가 되는 건 아니지만 효율이 떨어져서 그냥 전기추만 보고 기출문제 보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답변도 이렇게 합니다. 아, 피셋 준비한다면 전기추 1 이후에 바로 다른 거 듣지 말고 논리 퀴즈 매뉴얼, 강화학화 매뉴얼을 공부하시면 됩니다. 왜냐? 언어논리는 한 과목이 아니라 세 과목이다. 이 영상 다들 보신 적 있죠? 11만 명이 넘게 봤기 때문에 뭐 피셋 수험생은 거의 다 봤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기초 독해는 전기추 1, 연역 논리는 논리 퀴즈 매뉴얼, 귀납 논리는 강화학화 매뉴얼, 이렇게 공부하면 충분히 공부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답변하니까 합격자분께서 또 이렇게 답합니다. 피셋 언어가 몇 년 새 상당히 어려워져서 더 이상 선지를 보고 지문에서 필요한 부분만 찾아 읽는 얄팍한 접근법은 통하지 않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본질을 꿰뚫은 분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지문을 잘 읽고 선지를 빠르게 해결하는 방식이 적절하며 제게도 맞는다고 느낍니다. 제가 이 공부법 영상에서도 강조했지만 선지부터 읽고 지문 읽는 거 추천하질 않았어요. 그냥 지문을 쭉 읽고 선지를 보는 게 올바른 접근법이라고 했죠. 자, 그러고 나서 1년이 지나고 제가 이 사람 찾는 영상을 올렸는데 이분이 이렇게 답변이 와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기억하시나요? 쌤 덕분에 이번에 외교원 합격했습니다. 쌤이 찾고 계신 사람이 저인 것 같아요. 제가 쓴 합격수기 중에서 언어논리 관련 부분만 발췌했는데 혹시 홍보용으로 쓰시려거든 저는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이분이 쓴 합격수기 일부입니다. 언어논리는 선지를 보고 지문에서 찾아 확인하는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문에서 찾는 게 아니라 지문을 읽는 연습부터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꾸 선지에서 키워드 표시하고 이를 지문에서 찾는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 먼저 연필을 대지 않고 그냥 눈으로만 푸는 연습을 두어 달 했습니다. 그러다 9월경에 우연히 유튜브에서 이해황 선생님의 수능 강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문을 잘 읽어야 한다는 선생님의 취지가 제가 생각하고 있던 바와 잘 맞아서 그 길로 이해황 선생님의 전기추 1, 전기추 2를 인강으로 수강했습니다. 저는 전기추 2를 수강하라고 말한 적이 없고 대외적으로도 전기추 2를 수강할 필요가 없다고 여러 번 이야기해왔는데 이분은 진짜 주체적으로 공부하시는 분 같아요. 이 강의는 역대 수능 기출문제를 통해 지문에서 무엇이 선지로 만들어지는지 경험적으로 체득하기 위한 강의입니다. 눈으로만 푸는 연습을 한 뒤에 이 강의를 들으니 지문을 읽으며 선지로 만들어질 것에만 탁탁 표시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출제자가 지문에서 선지를 만들어내는 패턴이 아주 뻔하기 때문입니다. 수능, 피셋, 리트 다 비슷해요. 그래서 지문을 찬찬히 읽고 이해한 뒤에 문제는 한 번에 해결하고 넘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논리학 공부는 따로 하지 않고 시험장에서 논리 문제가 쉽게 해결되지 않으면 버린다는 전략을 취했습니다. 이거 손자병법에도 나오는 겁니다. 논리학 문제 이걸 버리는 대신에 합격을 취하는 거죠. 전기추를 통해 독해 문제 정답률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합격 수기 끝. 이제는 또 사적인 쪽지예요. 2022년 언어논리가 불언어로 말이 많았는데 저는 선생님 덕분에 신나게 풀었고 77.5점 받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만약 언어논리에 감이 없는 분들은 아니 77.5점이 뭐가 높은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올해 언어논리 직렬별 평균이 50점에서 53점 사이예요. 100점이 만점인 거 맞아요. 근데 이런 평균 점수인데 자기는 77.5점 받았으니까 꽤 잘 친 편이죠. 전기추일이 도움이 되었던 점은 지문을 읽으면서 선지로 만들어질 것만 추출하면서 읽을 수 있도록 제 머리를 프로그래밍 해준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전기추일은 전체 지문 없이 선지만 쭉 나와 있어서 이게 지문에서는 어느 위치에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잘 감이 안 잡힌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인정하겠습니다. 이게 전기추일의 단점인 것 같아요. 조각조각 떼어냈기 때문에 아주 효율적으로 압축적으로 가르칠 수는 있는데 또 이런 의견도 타당한 것 같아요. 제가 전기추일을 추천하니까 바로 이런 의구심을 제기한 사람도 있었고요. 교재를 보면 문장들밖에 없거든요. 문제도 거의 없고. 이때 전기추 2는 전기추 1에서 터득한 원리가 실제 지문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실전 연습을 충분히 시켜준다는 점에서 최상의 마무리 학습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기추 2를 추천하지 않았음에도 이분 혼자 아주 능동적으로 주체적으로 2까지 다 공부한 거죠. 수험생은 다들 불안하기 때문에 남들이 하는 말에 휘둘리기 쉽거든요. 심지어 해당 강의의 강사가 한 말에는 당연히 휘둘리기 쉬운데 그것마저 무시하고 내가 생각하니까 전기추 2까지 필요해, 그렇게 쭉 공부하는 거 진짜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합격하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전기추 2는 전기추 1을 듣고 난 뒤에만 진가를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기추 1을 안 듣고 2만 들으면 그냥 모의고사 몇 개 푸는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치만 전기추 1을 충분히 체득한 뒤에 전기추 2를 풀고 선생님의 해설 강의까지 들으면 정말 전기추에서 획득한 아이템들을 시험장에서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게 된다고 느꼈습니다. 이 밖에도 전기추이는 갈수록 어려워지는 언어논리 지문에 대비할 수 있는 충분히 고난도의 그리고 고품질의 연습 재료가 되기도 했습니다. 학원가의 강사 모의고사는 유형이 뻔하고 정답의 근거도 빈약해서 오히려 실력을 떨어뜨리는 것 같았는데 수능 지문은 검증된 재료라서 믿고 풀 수 있었어요. 2차는 대비가 되어 있었지만 1차가 약해서 피셋 합격이 당락을 좌우하는 사람에게는 하나하나가 아쉽고 고픕니다. 저에게는 전기추이가 전혀 과하지 않았어요. 추운 어느 저녁날 유튜브에서 우연히 선생님 영상을 눌러봤던 게 제게는 정말 큰 행운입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이 합격수기 보고 기존의 입장을 수정해서 이제 피셋 수험생일지라도 논리학을 버릴 요량이면 전기추 2까지 들으라고 추천하려고 합니다. 독해력 one tool로 시험을 준비해보는 거죠. 전기추 책만 보지 말고 꼭 강의를 들어야 한다고도 첨언 부탁드립니다. 당연하죠. 책에는 아무 <laughs> 내용이 없어요. 그냥 문장만 쫙 정리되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극한지문 법학은 이건 교재예요. 강의가 아닙니다. 상황 판단 대비에 엄청난 도움이 된다는 점도요. 이 책은 수능의 법학 지문이 꽤 어렵게 나왔을 때 만든 건데 수능 지문 보니까 상황 판단에 나왔던 지문과 소재도 겹치고 문제를 만드는 논리도 겹치더라고요. 그래서 상황 판단에 나왔던 한 7, 80문제의 법학 문제를 싹 모은 거예요. 그리고 아주 간결하게 해설을 타다닥 붙인 건데 어쨌든 피셋 상황 판단 문제를 모은 거다 보니까 피셋 준비하시는 분들도 종종 보시더라고요. 하여튼 이 자리를 빌려 제 강의로 공부해 주신 점, 또 합격 설명회에서 제 강의를 추천해 주신 점, 대화 내용을 공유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부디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다음 피셋 준비하시는 분들께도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더 효율적인 강의에 대한 여러분의 열망 제가 채워드릴 수 있어요.